네, 안녕하세요. 포메탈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포메탈 흐름 좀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주가가 계속해서 한번 갭상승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점프를 했다가 오늘 추가적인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조정으로 인해서 주가가 더 내려가는 거 아니냐라고 불안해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우리가 이런 부분일수록 확실하게 냉정하게 봐야 된다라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예요. 냉정하게 우리가 이 구간 어떻게 헤쳐나가고 전략 어떻게 가져나가서 우리 수익을 더 걷어나갈 수 있는지 아니면 지켜나갈지 확실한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거니까 오늘 한번 포메탈 차트를 좀 살펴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동안 조용히 움직였다가 최근 들어 거래량이 좀 많이 붙었죠. 그렇게 돼서 가격이 좀 레벨을 올린 모습이에요. 자, 고점은 보시는 것처럼 자, 어제였죠. 6,210원까지 찍었었고요. 지금은 5,500원대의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핵심은 당연히 하나밖에 없습니다. 급등 이후에 5,500원대 지지 버티면서 다시 한번 이 구간 노려볼 수 있는가, 이 흐름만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차트는 한동안 3,200원대에서 3,600원대 힘을 모으다가 거래량이 크게 붙으면서 변동성 구간에서 이제 한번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왜냐? 그때 돌파형 상승이 나왔잖아요. 지금 거래량이 붙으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5,500원대 이 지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버텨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6,200원대, 이 6,210원 이 부분 재도전 가능성 열리고, 반대로 지지가 무너지면은 5,000원 안팎, 5,000원 밑인 이제 4,600원까지 되돌림이 깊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상승이 끝났다라기보다는 지금 지지 확인이 먼저인 그런 자리라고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급도 지금 최근에 며칠간 외국인의 흐름이 계속해서 뒤죽박죽 들쑥날쑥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개인이 따라붙은 날이 보이는데 이 조합 보통 하루에도 방향이 바뀌기 쉬운 그런 패턴으로 자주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무조건 간다가 아니라 지지선 살아있는지에 따라 다음 장면이 갈릴 가능성은 계속해서 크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5,500원대의 지지로 제대로 굳게 되는지, 그리고 6,200원대 재돌파가 거래량으로 확인되는지, 이 두 조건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추격이 유리한지 눌림이 유리한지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급등 이후라서 만약 지지가 깨지면 하락도 속도가 빨라질 수 있는 그런 변동성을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결국 이거예요. 이 변동성, 우리가 확실하게 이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타점을 잡고 이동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변동성 가장 쉬운 거 바로 N자형 패턴인 그중 하나인데, 여기서 우리가 고점과 저점 제대로 파악하게 나간다고 하면은 수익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일봉만 보더라도 윗꼬리 아랫꼬리가 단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일봉만 보더라고 하면은 이런 모습밖에 못 보겠지만 분단위로 보게 된다면 확실하게 주식이 N자형 패턴 변동성을 크게 나타내고 있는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고점과 저점이 정확하게 나눠져 있죠. 자, 그런 것처럼 뭐예요? 결국 우리가 여기서 확실하게 이런 분단위도 봐줘야지 확실한 변동성에 대한 타점 잡을 수 있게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변동성 우리가 타점을 잡으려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차트도 그렇고요. 그리고 수급, 그리고 리포트 증권사에서 나오는, 그리고 뉴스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지 우리가 변동성에 대한 타점 잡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일하고 있고 자영업자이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자, 이런 분들 확실하게 변동성에 대한 타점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거 누가? 제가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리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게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신호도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과 더 내려갈 것 같다라는 불안감으로 혼자 대응하시다가 뭐예요? 이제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런 손해 더 이상 없게 하려고 여러분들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손해 입지 마세요. 이런 주식시장에 있어서 확실하게 우리가 수익을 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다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런 도움 확실하게 타점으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이런 거 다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과 하냐, 바로 소통이 필요하다라는 걸 좀 깨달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기 위해서 구독자방을 새롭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떤 거 지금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냐, 바로 실전 매매 관점에서 타점 운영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자, 익절 노하우 및 주식 공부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 교육 받으셔라, 이런 거 교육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다른 종목도 많이 갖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 필요하실 테니까 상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 교육, 종목 상담 이거 다 어디서? 구독자 방에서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지금 구독자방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구독자방 빠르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이 타점 교육 종목 상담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 구독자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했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주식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느냐. 네, 솔직히 저 혼자 해도 먹고 사는데 크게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예전에 주식하면서 정말 크게 깨진 적이 있었고 그때 제 계좌 마이너스 거의 1억 5천까지 한번 만들었었어요. 그때 정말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자, 힘들었고 지금 뭐예요? 정말 피폐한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입에 모래가 낀 것처럼 계속 그런 까끌까끌하는 그 너무 힘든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고, 특히나 이게 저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가족까지 같이 힘든 걸 보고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때 정말 눈물도 많이 났고요. 근데 그때 저한테 주식 관련돼서 알려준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제가 정말 그 기억 아직도 생생하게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뭐냐? 무조건 내가 다시 일어난다. 일어나는 결심을 하면서 목표를 잡았어요. 주식 확실하게 내가 공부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꼭 만들겠다. 자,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진짜 힘들었었던 만큼 나처럼 무너지고 힘들게 지금 있는 그런 사람들 있으면은 무조건 꼭 일으켜 세운다. 이게 저의 하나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 다시 한번 공부하면서 결국에 또 빚도 탕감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 바로 저처럼 무너지는 사람 없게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주식은요, 혼자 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우리가 같이 봐야 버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같이 움직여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가치가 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런 계속해서 불안한 장에서 길을 잃지 않고 옆에서 어떻게든 방향을 잡아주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은 제가 도와드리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으로 뭐 요구나 자, 대가 절대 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단계나 사기 이런 것도 아니고 우리 주주님도 오해하지 마시고 부담도 내려놓으시면서 계속 같이 하자라는 거예요. 이 주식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는 이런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타점이랑 자, 공부랑 그리고 종목 상담까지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무료로 계속해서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단순히 주가 전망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장에 있어서 변동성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서 결국 뭐예요? 돈을 벌어가시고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있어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부담 없이, 자, 부담 없이 그냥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이거 말씀드린 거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